자, 우리 회원님들 코인의 슈팅을 응원하는 슈팅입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는 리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어, 주차트 보시면 리플이 뭐 리플도 대장주 중에 하나입니다. 그죠? 어, 사, 거의 오천 원까지 갔다가 조정받고 그래도 고점 오천 원 대비 거의 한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한 후에 지금 하락 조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많이 올랐어요. 그죠? 자, 그런데 주차트 보시면 이번에 이천오백 원까지 올랐는데 여기 보시면 이천오백 원대에서 이천오백 원대에서 만 이천칠백 원 이 사이에는 매물대가 좀 있다는 걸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어, 묘하게도 거기에 딱 맞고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막 뭐 심한 매물대는 아닙니다. 이 정도면 뚫으려면 얼마든지 뚫을 수 있는 거죠, 사실. 그래서 리플도 이천칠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 리플이 좀 시원하게 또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일 차트로 조금 자세히 보면요. 음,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 시세 분출하고 쭉 해서 요게 한 번, 두 번. 어, 다른 뭐 지금 하락하는 코인들보다는 뭐 그렇게 에, 낮은 위치가 아니네요. 그죠? 대부분 이 백일선을 하향이다 했는데 에, 어제 백일선 맞고 반등해서 오늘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없이 하락했다가 조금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인데요. 어, 현재 이제 음, 리플이 이제 천삼백 원 정도 합니다. 천이백구십 원인데 리플의 일 차 지지대는 여기서, 여기가 강력하죠. 사실은 리플은 어, 리플은 천백구십 원에서 천백구십 원에서 사실 한 천삼백 원 정도가 강력한 일 차 지지대입니다. 그죠? 그리고 리플이 이제 어, 이, 이걸 장대 양봉으로 본다고 하면 장대 양봉의 중간이고 이평선이 있는 백일 이평선 한 천, 천삼십 원 정도도 하나의 저항대가, 지지대가 있고요. 거기 뚫게 되면 곧바로 이제 여기까지 그냥 한 칠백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거기까지는 뭐 비트가 크게 하락하면 내려갈 수 있죠, 당연히. 대신에 이제 이 저항, 아, 지지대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조금 어, 견고한 지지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. 그리고 이제 현재 가격에서 어, 만약에 내가 이제 한번 리플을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조금 공격적인 투자자들은 한 천백구십 원 선에서 들어가, 어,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단기 수익 노려보시고요. 어, 조금 아니 조금 보수적이면 한 천오십 원에서 천 원에서 천오십 원 내려오면 그때 좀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어, 단기 수익을 한번 내려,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때에 따라서는 비트가 앞자리가 오로 바뀌면 리플도 한 칠백 원대로 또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비트, 왜냐면 리플도 이제 비트코인과 그래프를 같이 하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혹시 이제 고점에 물리신 분들, 어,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리플이 일 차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게 천사백칠십 원까지 반등 나올 때 천사백칠십 원까지 반등이 나올 것 같고요. 두 번째 반등이 나오면 한 천칠백삼십 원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래서 혹시 고점, 리플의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말씀드린, 어, 일 차적으로 반등할 때, 예, 그 라인에서 조금씩 물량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덜어내셔가지고 현금화를 하신 후에 다시 한번 더 조정받을 때 더 낮은 가격에 구입하셔서 평단가를 낮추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리플은 일반 그 알트보다 위에 저항대가 이렇게 겹겹이 쌓인 게 좀 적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리플은 이제 조금, 음, 뭔가 뭐 계획을 실행한다 그러면 그, 어, 우리 그 김치 코인들 보다가는 한 방에 좀 쏠 수 있는 길이 좀 열려 있다 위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이평선을 보면, 음, 지금 오 일이 십일 이평선만 이렇게 하향으로 하는 데드크로스가 났습니다. 그죠? 일반적인 건 오십 일까지, 어떤 건 백 일까지 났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상승세가 죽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리플 분석 마치겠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은 회원님들 코인 슈팅에 강력한 힘이 됩니다.